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아, 이번에 2024년 하반기 대박나는 나이.
대박나는 나이가 top 5로 친다 그러면 이제 5위, 예, 52세 소띠.
계축생 소띠. 오.
소띠로 5위를 이제 잡는데, 12띠갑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띠면서도 제일 좋아하는 띠라고 <laughs> 말했는데 5위에 들어가. 근데 이 양반들이 삼재가 아닌 삼재 같은 이제 경험을 이렇게 쭉 하고 올해 상반기부터 조금 풀리는 일이 좀 있으면서 하반기 때는 좀 괜찮은 일이 있지 않겠나. 뭐 관재가 걸린 분들은 관재도 풀리는 일들도 생길 것 같고, 뭐 집을 이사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좋은 일들, 뭐 아니면 자식을 시집 장가 보내는 일들, 그리고 금전에서도 조금 뭐 맥혀 있던 게 뭐 받든 못 받든 끝장이 나면서 풀리는 형국이 좀 있지 않겠나, 요런 일들이 생겨서 그만큼 뭐 좋다 나쁘다는 것보다 좀 좋다라고 뽑은 게 뭐냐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풀린다라는 거를 해서 이제 5번을 뽑았지.
오. 음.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는 네 번째 닭띠 기유생 56살.
네. 아.
요분들이 참 좋다.
음.
근데 하반기로 또 시작을 해서 내년까지 후년까지도 좋은 일이 있지 않겠나 싶어서 이분들은 이제 포를 뽑았는데, 이분들은 한 해가 좋기도 좀 힘들어.
맞아요, 맞아요.
대체적으로 보면 지금 그리고 경기도 너무 힘들고, 이거는 점을 떠나서 요즘은 이 나라가 거꾸로 돌아가는지 하늘이 거꾸로 돌아가는지 이런 일들이 자꾸 비일비재 생기니까 조금 어려운 일들이 생긴다고 하는데, 닭띠 이분들은 그래도 좀 좋은 일들이 생기지 않겠나.
음.
여러모로 매매에서부터 뭐 자석간에서부터 좋은 일들이 생기니까 내가 뽀를 또 뽑았고,
음. 4위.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말띠 47살 무오생들.
3위. 말띠. 무오생. 음.
이분들도 좀 좋은 일이 있지 않겠나? 뭐 장가가고 시집가고, 이게 이 나이에 뭐 장가가고 시집가겠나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재혼하는 분들 좀 많을 것 같고, 집이 없으면 집을 또 사는 분들도 좀 생길 것 같고, 요즘 집값이 엄청나다.
오. 음.
근데 집 없는 사람들은 집도 좀 살 일이 생길 것 같고, 뭐 좋은 일 이래저래.
좋은 일이네요.
그러면 좋은 일이지. 그런 게 뭐 별게 다 있나.
그리고 뭐 사고수 없이 무사무탈하게 잘 넘어가는 것도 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또 이런 저런 일 또 행사가 있고 좋은 일이 있으면 그만큼 좋은 일이 없다고 생각해.
축하드립니다.
그럼 또 축하할 일도 많이, 우리 손님 중에도 또 축하할 일도 47살들이 많이 생겼어.
집 사셨나요?
집도 사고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고 재혼도 하고,
와, 재혼, 오,
그래 또 그런 일들이 또 생기더라고. 그래 전국에도 그런 분들이 더 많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음,
그 다음에 48살 정사생 뱀띠들도 하반기에는 좀 괜찮은 일이 생겨.
다행이다. 아,
사업이 사업한다 하는 사람들은 사업도 무지 힘들어. 무지 힘들지. 또 뭐 이성이든 사업이든 금전이든 건강이든 정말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 이분들이 정말 정말 힘들게 왔는데 그래도 하반기 기준으로 해서 좀 발복되는 일들, 금전에서도 좀 풀리는 일들, 한 방에 뭐 좋아지는 것보다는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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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이렇게 올라가면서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전국에 있는 정사생 분들한테 박수, 고생 그동안 많이 했다고 좀 쳐주고 싶고, 그 다음에 제일 올해가 제일 좋은 게,
맞아요. 음, 음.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
제일 좋은 나이가 무인생 범띠들,
오, 오, 좀 어린, 오,
어린, 좀 이 어린 친구들을 내가 뽑은 게 좀 희망적인 일들도 좀 줘야지. 우리나라 경제도 지금 힘들고, 청년들, 이 젊은 피들 일 많이 하지 않고, 또 뭐 노는 일들도 많다고 뭐 뉴스에 보니까 막 그래 비일비재로 많이 나와.
음, 음,
근데 또 열심히 사는 친구들도 있겠지. 근데 내가 좀 젊은 친구들한테 희망을 주기 위해서 1위를 뽑았는데, 올해 이 친구들이 문서의 운도 있지만 어린아이들이 문서의 운이 뭐가 있겠어. 결혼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직장을 잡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일이 제일 좋은 거잖아.
오,
근데 이 친구들이 그런 일들이 한 석삼년을 갈 것 같아.
맞습니다.
7, 8, 9까지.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없잖아. 그래 이럴 때 온다고 가만히 있으면 그 복이 그냥 오진 않아.
음, 음.
그만큼 뛰고 그만큼 노력하면 더 큰 자리, 더 높은 자리, 먹을 자리, 앉을 자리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 친구들이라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내가 이제 어린 친구들을 뽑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또 열심히 해서 우리 어른들이 앉았던 자리에 차고 올라가서 대한민국이 잘 되는 나라로 만들어주는데 첫 발을 잘 디뎌서 성공하는 친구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어, 네, 하반기에 조금 조심, 네네네.
또 반대로 안 좋은 친구들, 이 친구들도 이거는 순위를 매기는 것보다 나이를 가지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26세 토끼띠. 이 친구들이 하반기에 조금 조심을 해야지 내년도 잘 맞이한다고 나와. 그래서 이 친구들 좀 어린 친구들인데 좀 뽑았거든. 자리를 잘 잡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뽑았어요. 삼재를 떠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숫자가 참 이게 행운의 숫자가 7이기는 하지만 이 세계에서는 아홉 수가 안 좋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아홉 수보단 저는 일곱 수를 더 위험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
어,
그 일곱 수를 잘 맞이해야 아홉 수를 잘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 친구들은 사회 이제 초년으로 나가고 학생이고 뭐 대학원 다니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 좋은 일들도 냅두고도 그것도 삐그러지는 일이 생길까봐 미리 조심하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이 친구들은 일곱 수를 맞이하는 게 좀 빨리 치고 들어오니까 하반기는 좀 자리 잡는 거, 뭐 대학원 가는 거부터 해서 직장을 잡는 거, 뭐 하는 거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돌다리 두들기고 가면서 좀 조심하라고 이 친구들을 뽑았고, 그 다음에는 29세 이제 쥐띠들, 29세 이 친구들은 이제 아홉수는 그래도 무사무탈하게 잘 넘어갔다.
음, 음, 음,
괜찮았어. 삼재이긴 하나 괜찮았는데 이제 30세가 이제 다가오는 운이 다가오잖아, 이 친구들이. 그래 대운이 들어오는 시점이기도 하니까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항상 빌비제로 좀 그 N급과 같은 일들이 생겨.
음, 음,
뭐 삼재하고 상관없이 조금 뭐 이렇게 화와 복이 같이 겹쳐져서 들어오는 일들이 생기니까 그런 거를 좀 조심해서 좋은 거 잘 잡아가라고 내가 그런 거 나이를 또 뽑았고, 30대를 맞이를 잘 해야 돼.
음, 음.
30대가 쭉 10년에 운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그렇게 뽑았고,
어, 오히려 좋을 것 같아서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네네네.
조심해야지 좋은 것도 잘 찾아오니까 그렇게 해서 이 친구들을 뽑았고, 그 다음에 38살 이제 토끼띠, 38살 토끼띠들이 이제 39이 되잖아.
네. 음, 네.
하반기에는 아홉을 맞이를 잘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그래도 괜찮았어. 괜찮았지만은 내년에는 조금 힘든 일이 오지 않겠나. 그러면 추석이 이제 내일 모레잖아.
네네.
그러면 추석이 오면 내년에 운기가 다 차고 들어와. 그러니까 지금부터 조심하고, 또 이성 쪽으로도 뭐 문제가 올 것 같아. 이분들은 이성. 결혼을 한 친구들은 결혼해서도 좀 삐그럭하면서 시끄러운 일이 생기니까 요즘 젊은 애들 잘 안 참아.
음,
잘 안 참아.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음,
얼마든지 지혜롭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일들도 많은데 자존심 싸움에 못 살고 헤어지는 친구들도 있으니 그런 게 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라. 삼재 때문에 내가 뽑은 건 아니야.
네네.
좀 그런 게 보이니까 이별의 수가 조금 들어와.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하고 가라고 내가 미리 알려주니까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지금 한두 분이라도 생긴다 그러면 조심해서 가시라고 그렇게 또 전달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44살 신유생 닭띠들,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돼.
음. 어,
사고수가 들어올 것 같아. 사고수.
좀 크게 보이시니까 좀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게 그러니까 그 사고수가 들어온다고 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 교통사고가 올라나 하고 차 조심만 하면 되지 않겠나 이러는데,
네.
사고수는 차만 들어오는 거 아니야. 돈 사고, 인간 사고, 사고는 많아.
아, 금융사고, 인간사고.
집에서도 일어나는 사고도 뭐 화재, 뭐 사고는 비일비재로 엄청난 일들이 생겨.
음,
인간에서도 생기고, 뭐 금전에서도 생기고, 뭐 차에서도 생기고, 말에서도 사고가 생기고. 그렇게 되면 관재 구설이 또 끼게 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라고, 사고 조심하라고 요 사람들을 뽑았고, 그 다음에는 51세 갑인생들, 범띠들.
음. 어,
요 친구들이 참 힘들어.
네. 네, 힘드세요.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될 듯 하면서 안 돼.
음,
그렇게 몸을 또 치고 오는 친구들이 또 많았을 텐데 이 마지막에 또 금전으로 치는 친구들이 있지 않겠나.
아,
이분들은 그래도 경제적으로 지금 너무 힘들다 보니까 돈으로 치게 되면은 흔들리게 되지.
음, 그쵸.
이것도 저것도 모든 게 흔들리게 되면 심리적으로 힘들게 되면 정신적으로도 고통, 육체적으로도 아무래도 힘듦이 오지 않겠나 싶어. 그래서 이 친구들은 좀 그런 거 좀 조심하고, 8, 9, 10월 달을 잘 넘기면 그래도 동지 섣달이 되면 조금 나아짐이 오니까 그래도 희망을 갖고 그 달을 좀 잘 헤쳐서 잘 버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근데 요즘 분들이 무겁게 말을 하지 않으면 잘 안 들어. 자기네들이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우리 이런 무당 선생님들 머리 위에 앉아 있는 분들이 거의 90%야. 자기가 점을 쳐서 오는 사람도 <laughs> 많아.